어, 테슬라.
문 여는 거 까먹었어?
왜 안 열리지?
문 여는 거 까먹었어?
아니, 안 열려.
아, 내가 park mode를 안 해놔서 그렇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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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뭐야? 잘하는데?
<laughs>
아,
어, 그래도 와이프한테 허락 맡았어?
음, 음. 아, 힘들어.
힘들지. 어.
야, 씨.
이게 바로 전문 유튜브 장비야.
전문의네. 전문의
<laughs>
장난 아니다.
자, 나 오늘 어, 그러니까 이게 아이폰 어디 사람들이 프로 되게 인기 많다 그러던데
화질이 좋더라고. 어, 씨. 너 사야겠어. <clears throat>
동영상도 그렇고
아, 어디로 갈까요?
좋아.
안 가봤던 대로 캐네디언 타이어.
캐네디언 타이어도 한번 가야 되는데, 음, 뭐 본드 같은 거 좀 사려고.
응, 가자. 어떻게 해?
음, 일단 어디로 가볼까?
캐네디언 타이어 간다면 일단 가.
먼저?
어.
어,
<clears throat>
가까운 데로? 음성으로 해볼까?
응.
캐네디언 타이어 경로 안내. 아, 잠시만, 이거 타이핑이 돼버리네. <laughs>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
캐네디언 타이어 경로 안내. <laughs> 오,
갔다.
구독자 한 분이 이렇게, 아, 구독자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경로 안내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대.
워커 로드? 잠깐만. 여기가 제일 가까운 데 같은데?
어디 갈 거야? 어디 있어? 어디 가면 꼭 가까운 데 아니더라도 뭐. 음, 음, 여기로?
응. 여기.
음.
<clears throat> 근데 유튜브 이거 올릴 때 편집해서 올리, 올릴 때가 아니야.
진행했어. 그렇지. 음, 편집하지.
편집해서요? 편집해서 올려?
어, 너무 길게 좀 짧게 하고.
여기서 지난번에 실수했잖아.
Now turn left onto T V one Crescent.
맞아.
Stop에서 싸, 이거 stop. 아닌가? 어씨. 어.
좌회전이야. 얘 좌회전으로 가는데?
어. 유피에스, 지피에스도 이쪽으로 나가는 걸로 하- 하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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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저쪽 안 나가고.
응, 응.
어, 운전 잘한다.
In two hundred meters, Turn right onto Upland Street.
지난번에 여기서 실수했는데?
근데 stop.
어.
저게 이번에 stop했지, 그지? 어, 어.
이번에는 제대로 했는데?
지금 완전 이건 급커브거든?
아, 씨.
어, 한번
그때랑 지금이랑 어, 어, 버전이 얼마나 차이나?
점 이에서 점 삼이 됐지.
어, 그래?
응.
Now turn right onto Upland Street.
자,
여기 단지 지금 출입구를 찾아서 잘 가네.
뒤진다.
어. 근데 여기 지금 문이 있는데 게이트를 얘가 stop할까?
여, 이거, 이거, 이거 stop해야 돼. Stop해야 돼, stop해야 돼.
어이구, 와,
Now turn left onto Morton Drive.
바로 stop했어. 지금 이게 문이 있는데 이게 약간 지금 문인지는 인식을 못하지만 이게 뭔가가 있다고 지금 이렇게 막 회색으로 보이지.
안 보이는데? 어, 어, 웃긴다.
그러니까 물체를 얘가 감지를 한 거야. 그래서 쓴 거야.
어,
어, 이렇게 뭔가 지금 회색으로 이렇게 가보자.
그러게.
여기서는 취소를 하고. 음. 이게 좀 달라진 거야.
이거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떤 거?
아, 이게 parking, parking 저게 있네.
지금은 취소를 했어. 어? 아, 지금 이게 쓰레기통으로 인식했네?
Parking, 어, 아, 쓰레기통인가 보다.
아, 이게 쓰레기통 모양이거든? 근데 저걸 쓰레기통으로 잠깐 인식을 했나 보다. 저 옆에 있는.
됐어.
음.
가야 돼.
봐. 어. 안 되지?
이런 건 없어.
음. 여기서 이제 실행할 수 있어. 음.
음,
어느 유튜브 보니까 저렇게 자동문도
음.
이게 자동으로 이제 열어주나 봐. 그러면 지가 가더라고. 음.
Now turn left onto Machette Road.
운전 잘해? 어?
운전 진짜 어 확실히 음, 잘해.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음.
보고 있는 거 맞아?
아빠 보고 있잖아. 봐봐. 어때? 어.
와, 씨.
되게
운전 잘하네.
턴하는 게 어, 완전 똑같지.
어.
차 확실히 보고. 응. 지금 밤이야. 근데 뭐 별, 별반 차이 없더라고. 밤에도.
요즘 자주 다니나 봐.
응?
요즘 자주 나, 다, 다니나 봐.
한 번씩 이제 뭐, 뭐 사러 갈 때라든가 있잖아. 음, 슈퍼마켓 아니면 뭘 한 번씩 뭐 볼일 볼 때 겸사겸사 이제 찍어서 올리거든. 음. 근데 다음 주에 이제 한국 가게 되면 좀 뜸하겠지.
얼, 얼마나 가?
뜸하지. 못 올리지. 삼 주. 음.
삼 주.
음. Stop sign. 이게 지금 빨간색 어 stop. 직진이니까 그냥 가는 거야, 그지?
음, 음, 음.
어. 음.
삼 주면 딱 적당하네.
음. 근데 거의 이동 시간 이동 시간 빼면 실제로 여행하는 건 한 이 주 정도?
어? 이 주면, 어,
이 주 조금 이 주하고 며칠 이거밖에 안 되더라고.
그지. 이 주는 짧고, 어, 너무 짧고, 한 달은 좀 길고, 삼 주면 적당해.
이 주 너무 짧지. 응, 응, 응.
근데 애들은 좀 심심할 수가 있어.
그지.
애들한테는 지루할 수가 있어.
왜 그 시차 때문에? 뭐,
아유, 뭐, 그런, 나 어렸을 땐 그러더라고.
아, 가면,
친척집이나 할머니네 가면은, 어? 집에 언제 가냐고. 엄마 집에 언제 가? 그래, 그랬고. 그래.
음,
자기 집 아니면 불편해, 일단.
그치.
어?
일단은 얘네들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커서 처음 이제 한국을 경험시켜주니까 너무 그게 기대가 돼.
어.
한국의 그 산세며 그 바다, 그 섬 되게 막 그냥 길을 가더라도 되게 지루하지가 않잖아. 그냥 그냥 운전만 해도 그지.
<laughs> 그런가?
뭐, 어, 여기 캐나다
어. 아니, 어디, 어, 어, 어디 데리고 갈 건데?
다 똑같잖아. 여기는 그냥 평지에 그냥. 어.
어디, 어디를 데리고 가, 애들을?
음, 그냥 좀 계획한 데는 저기 천안은 아니고 지금 엄마 부모 집이 안산이라서 안산에 있으면서 수도권 서울 쪽에 좀 가고 그리고 여행으로 저기 어디고 남해 쪽 생각 남해 하동인가?
천안, 안산, 하동, 어,
경상남도 어, 거기랑 거기서 또 여수가 가깝더라고.
여수,
어, 어. 그래서 하동에 지리산 거기 있잖아.
어, 치산, 어,
어. 어, 거기 근처에 되게 괜찮은 저기 뭐 리조트도 있고 그런 것 같아서 어, 거기 알아보고 있어. 그리고 하동이 그 재첩국 유명하더라.
어, 어,
하동 재첩국. 어, 그래서 그것도 한번 좀 먹어보고. 그리고 여수, 가까운 여수는 여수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 거기는 뭐 관광지 노래까지 있잖아 노래. 여수 한바다.
여수,
맛집도 되게 많고. 음. 여기 보면 이거 봐.
어, 콘, 콘이 표시돼 있네.
콘 옆에 이렇게 표시되고 옆에 흙더미 같이 이렇게 쌓인 게 보여. 음. 살짝 속도를 줄이네, 그지? 음. 거의
거기 다 왔어. 그냥 직진해서 가면 돼.
음, 음. 그러네.
다음엔 저기 배터리 공장 짓는 데도 한번
<laughs> 그때
가보려고 가서
갈 때 사고 날 뻔했잖아.
그때 한번 갈라다가 그지 못 찾아
낮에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랬나?
그때 갈, 갈려다가 거기서 사고 날 뻔했잖아.
아 <laughs> 들어갔다가 어
그 로전, 로전, 로전 드라이브인가? 거기서.
그게 점 이였잖아 이었잖아. 점 삼은 어떻게 하냐 보자.
어.
<laughs> 지금 점 삼이니까.
그 막 S 막 이렇게.
어 맞아.
S자 드라이브 하고 막.
오, <laughs> 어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었어? 그때.
맞아. 어 여기 약간 어 어,
오,
<laughs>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가끔 어쩌다 이렇게 타면은 되게 그렇지.
오,
근데 나같이 매일 매번 타면은 이런 게 별로 어, 어 되게 급정거했다.
Oh my.
어 그냥 부딪히지 않는다는 거는 이제 알아. <laughs> 그러니까 좀 불편하고 약간
어. 이게 나중엔 익숙해지겠지.
그래서 개업을 안 하지. 어 익숙해지고 어 노란불에 섰네.
익숙해지긴 하는데, 아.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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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데?
뭐야, 가면 안 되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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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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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스톱했어. 오케이. 좀 나았다.
뭐야, 너였잖아.
어.
어이, 이거 지난번에도 못했어.
어.
여기 지난번에도 실수다, 이거, 이거.
야, 이거 여기가 거기야?
리부트 해야 돼.
아, 리포트, 리포트, 리포트.
어딨어? 어디?
이거
여기 지난번에도 실수했어, 여기.
좀 뒤로 가야겠다.
여기가 좀 애매해. 여기가 좀 애매해.
많이 나왔다, 지금.
여기가 사거리가 조금 이상한 사거리야.
어, 이제 됐다. 녹색. 어, 그러네.
지난번에도 여기서 실수했다니까.
아, 그렇구나.
여기서 직진해야 되는데 얘는 좌회전 하려고 한다고.
어, 그러네. 어, 여기 실행도 안 돼. 응. 여기 약간, 그러네. 약간 길이 이렇게
어, 직진인데 여기선 좌회전처럼 보니까 얘가 인식을 잘못할 수가 있지.
보이니까, 아, 그러네. 그러다, 그러다.
지난번에도 갈 때 저거 했다니까?
어, 그러네.
여기서 사고 날 뻔했어.
어, 맞아. 이번에 사고, 사고 날 뻔했어. 방금 멈춘 게 자전거 지나가니까
어.
멈춘 거였어. 그지?
그냥 갈라 그러던데?
갈라 했는데 멈췄잖아.
어, 어.
이거 자전거 옆에 오는 자전거 인식하고
여기서 여기 좌, 좌측 차선 잡아야 되는데?
어 여기 지금 공사로잖아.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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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때문에 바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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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꾼다.
공사. 어 좁아지는데 내가 갈까? 어
바꿨어, 바꿨어.
바꿨어. 어 제대로 인식했어.
어, 씨.
응.
바꿨어.
In two hundred meters, turn left.
바꿨어.
아까 방금 그거는 진짜 개선이 확실히 돼야 돼.
응? 응. 거기, 어, 지금 두 번째야.
그러네.
어, 지난번에도 그랬어. 나 기억, 어, 기억해.
진짜 기억해? 난 기억이 안 나. 어.
신호등도 분명히 있고, 그지?
신호등 분명히 빨간불이었는데 지나갈라 했잖아.
신호등도 있고 약간 꺾이기만 했는데 왜 거기를 헷갈려 할까?
음.
음.
그러니까 얘가 우측 깜빡이를 켰더라고.
켰었어. 아, 음, 음,
어. 근데 우측 깜빡이는 앞에 빨간불이라도 갈 수가 있잖아.
음, 음,
그러니까 차가 없으니까 갈라고 하는 것 같아.
음, 맞아. 실제 우회전하는 길은 따로 있는데, 그지?
어, 어.
따로 있는데 약간 꺾여서 들어가는 길이었는데.
한국에 저런 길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 한국이 제일 되게 어려울 것 같다고 사람들이 예상을 하지.
어? 한국 에프에스디 되겠어? 어?
음,
하, 저런, 저런 길이 엄청 많잖아, 한국에는.
음, 음.
옛날 도로.
맞아, 옛날 도로. 이제 다 온 것 같네?
어씨.
어, 캐네디언 타이어.
Now turn left.
여기서, 어.
오.
오, 내가 멈췄어, 그냥.
누가?
내가 손 핸들을,
네가? 오씨.
핸들을 잡았어.
속도를 줄이고 들, 들어가면 좀 안, 안심을 할 것 같은데.
들어가야 될 텐데. 어, 음. 여기서 비보 좌회전.
거기서 그냥 저기 앞에 자전거 온다.
자전거네. 어. 실을 할까? 어, 실을 해야겠다. 이제 가야지. 응.
뒤에 차가 없으니 나왕정이지.
음. 캐네디언 타이어에 왔습니다.
아, 아직 많이 부족해.
아, <laughs> 아니 내가 내 혼자 살 때는 좋은 게 많이 보이는데 너랑 같이 타니까 어, 왜 이렇게 실수를 하고 이러지?
어? 우리, 우리 동네가 좀 고난, 난이도가 높아.
아, 그럼
어? 시골이 더 시골이라.
더 시골이라.
너, 너네 집보다 더 시골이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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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거 제대로 못 봤네 이번에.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야생마 같아, 야생마.
<laughs> 야, 네. 어, 지금은 봤어.
뭘 봐?
아, 지금 끝났구나. 지금 끝났어. 경로 안내.
어, 끝났네.
어.
뒤에 차 온다.
음, 내가 주차하자.
야,
아니, 내 앞, 우리 집 몰에 있는 방지턱은 내가 인식해서, 음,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었거든.
진짜? 어.
그래서 더 구분하기 쉬웠나? 속도를 확 줄이더라고. 근데 이거는 그냥 질 줄 알았는데? 와, 여기 대놓고.